정인이다. 그리고 그 십자가를 위해서 내가 존재한다. 우리는 십자가를 날마다 자랑하고 또 나가서 정인의 삶을 살아야 된다. 내 행복, 내 그 나를 위한 영광이 아니다 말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또 자기를 부인하고, 마태복음 우리가 십육 장 오지 않습니까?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된단 말입니다.
아멘.
우리가 마태복음 우리가 지금 십육 장 또 읽어보시면은 그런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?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. 우리는 자기 부인을 해야 된단 말입니다. 자기를 이렇게 행복하게 하고 나를 행복하게 하고 내 나를 위한 나를 뭐 영광스럽게 나를 이런 게 아니다 말입니다. 내가 죽어야 된단 말입니다. 십자가 이게 나는 죽었으니까 갈라디아 육 장 십사 절에 죽었으니까 나는 없어. 그 자기 부인이 돼야 된단 말입니다. 근데 우리는 자기 부인이 되지 않고 항상 나를 위한 행복, 나를 위한 구원, 나를 뭐, 뭐 자기 모든 것들이 보니까 다 모양은 다 갖춰졌어요. 뭐, 뭐, 뭐 교회도 뭐, 아유, 십자가 있고 뭐 있고 다 있는데. 근데 실제 안에 들으면 전부 나를 위한 이런, 방금 우리가 사사기 십칠 장이지만 나를 위해서 복을 빌어내고 나를 위해 행복을 위해서 나, 이 필요한, 이 지금 다 필요했단 말입니다. 모든 것들이. 그래서 나를 위해서 지금 부르고 있는, 그걸 지금 흉내내는, 그런데 하나님 볼 때 지금 흉내내는 그런 형태. 그래서 복음은 종교가 아니다 말입니다. 오늘 이 하나를 다루는 종교가 된 기독교도 종교로 만들어버린, 종교는 자기 행복을 위해서, 자기 구원을 위해서 존재한단 말입니다.